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막 작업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Gourmet 선수와 뭐 일단은 뭐 TraveL 선수가 맞붙은 상태입니다. 오늘은 뭐 본의 아니게 통 이제 컨셉들이 다들 이제 동족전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뭐 그래도 제가 뭐 동족전 해설 같은 경우도 나름대로 여러분들께 최대한 잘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하는 편이고, 동족전도 사실 재밌게 보려면 얼마든지 재밌게 볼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예, 감안하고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뭐 동족전에서의 승부수도 꽤나, 꽤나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그것도 감안하고 플레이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곧 있으면 경기가 시작되겠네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진영 Gourmet 선수 진영입니다. 열한 시 one gate 이후에 정찰 보내주고 있고, 그리고 TraveL 선수 진영이 바로 다섯 시에 이렇게 맞서는 진영이 위치해 있습니다. 혹시나 싶은 몰래 건물 대비를 위해서 아래쪽을 한번 보고 나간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probe 서치는 서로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꼼꼼하게 정찰해주는 TraveL 선수 모습이네요. 매치 쓰리부터는 맵이 몇 가지 추가가 됐죠. 그래서 이제 새 맵으로도 여러분들께 좀 더 만나뵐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뭐 가스러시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상황은 절대 아니고, 뭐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에서의 가스러시가 그닥 큰 이득을 보지는 않기 때문에 십 십이도 아니고 서로 같은 빌드라는 걸 확인했다면 사실 굳이 원질럿을 안 찍어도 될 만큼 상황 자체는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뭐 그렇지만 대부분 최적화상 zealot을 하나 정도 찍고 출발하다 보니까 일단 기본 원질럿은 일단 찍어준 모습이고, 자, Gourmet 선수 반응 늦어요. 자, probe 일단은 잡혔습니다. 자, TraveL 선수 probe는 아직까지 상대를 괴롭혀주는데 열중하고 있습니다. 소소하게라도 이득을 좀 더 챙기기 위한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probe 잡히는 소리가 한번 나기는 했는데, 자, 일단은 robotics까지 확인하는데 성공한 TraveL 선수입니다. 그리고 TraveL 선수는 아직까지 robotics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Two gate. 자, 그리고 Gourmet 선수는 robotics 보여주는 척 했거든요. 보여주는 척하고, 오, 아둔입니다. 자, 아둔으로 넘어갔어요. 자, 이거 robotics 보여주고 너 dark 배제해라라고 강요를 하는 거거든요. robotics 이제 probe 잡힐 때쯤에 대놓고 보여준 다음에 취소하고 dark. 그리고 그에 대한 상황이, 자, 적중했습니다. 자, TraveL 선수가 일단은 one gate robotics 이후에 뭐 삼 게이트까지 질러, 지어가지고 옵드라라 하거나 아니면은 one gate 앞마당일 거란 예측하에 삼 게이트 늘려준 거거든요. 근데, 근데 이거를 생각하고 Gourmet 선수는 애초에 robotics로 보여준 다음에 dark 배제시키고 그냥 지금 dark 조금 늦게 들어가가지고 세상에서 한 세 번째로 늦은 dark 해가지고 그대로 경기 끝내버리겠다라는 마인드고, 이거 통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probe가 빠져나왔거든요. 다시 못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one zealot 안 찍고 dragoon 위주로 해서 자원을 축적을 시켰기 때문에 가스도 제법, 아, 자원도 제법 넉넉하고요. 이 정도면 dark 찍는 데는 부담이 없을 겁니다. 자, two gate dark만 해도 예, 부담스럽거든요. 이거 지금 dark에 대한 대비가 전혀 안 돼 있어요. 자, 옆으로 돌려가면서 혹시나 싶은 몰래 건물 체크 많이 해주고 있는데 몰래 건물 체크가 쉽지는 않아 보이고요. 자, dragoon은 멀리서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one gate 이후에 앞마당이라고 생각하도록 fake를 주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그게 잘 적중할 것 같습니다. 자, TraveL 선수의 probe가 좀 엉뚱한 위치에 와 있는데, 자, 요거는 일단 혹시나 싶은 몰래 멀티 대비로 예상이 되고, 자, TraveL 선수는 진출을 했어요. 삼 게이트로 이제 압박을 넣을 때가 됐기 때문에 진출을 하는 겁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나오는 dark로 막으면 사실 게임 끝나요. 자, one zealot 요거 그냥 던지는 거고요. 자, 던져서 그냥 정보 체크 한번 해보는 거고, 이 zealot은 잡힐 겁니다. 잡혀도 괜찮아요. dark 나올 때까지 시간만 벌면 됩니다. 자, 그러고 이후에 dark가 밀려 나와서 어떻게든 상대 본진에 도달하는 순간 게임은 끝납니다. 어차피 detector 없거든요. 자, 언덕에서 조금만 막으면 됩니다. dark 나왔죠? 자, dark 나왔고 dark가 내려갑니다. 하나는 입구 막고 하나는 달리면 되거든요. 자, dark 안 보여주고 싶어서 뒤로 빼는 건데, 자, 빼줄 필요 없죠. 자, 화력으로 그냥 잡아 먹어도 됩니다. 이렇게까지 병력이 많다라는 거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건 없다는 거거든요, 병력이 더 이상. 자, detector고 뭐고 다 포기하고 나온 병력인 만큼, 자, dark templar 출발해야죠. 자, dark templar 두 기. 자, 추가로 나오는 dark로 막겠다는 마인드로 하고 두 기는 그냥 달립니다. 혹시나 싶은 포지 건설하고 막아내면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냥 probe로 막아내고 어떻게든 나는 한 기라도 남아서 막으면 되거든요. 자, dark 두 기 강합니다. 화력이 세기 때문에.
힘으로 막으려면 막을 수 있어요. 그러나 detecting이 안 되다, 안 된다고 한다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지금 뭐 여러가지 상황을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Gourmet 선수는 여기서 만약에 다크가 막히더라도 앞마당 대놓고 찍고 출발해도 늦지 않거든요. 자, 그래 다크 화력이 워낙 세기 때문에 다크로 강제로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심지어 입구도 안 막혔고, 자, 캐논은 완성되기 전인데 이미 다크의 사정권에 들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자, 이 캐논도 잡는 거 한순간이죠. 자, probe 찍어 잡으면 되고요. probe 찍어 잡고 옆으로 붙기만 하면 캐논은 금방 깨집니다. 자, 다크 서공 서공 완성될 때쯤에 이 시간이 정말 길 겁니다. 잡혔죠. 게임 끝났습니다. 이 다크를 뭘로 막겠습니까? 안 보이면 맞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모르면 맞아야 되고 마, 안 보이면 맞아야죠. 지지. 자, 이렇게 첫 세트 Gourmet 선수가 로보틱스 페이크 이후에 dark templar 판단으로 게임을 잡아내면서 첫 세트 경기 낭만고양이가 승리를 가져가네요.